저렇게 가버리면은 얘는 어떻게 가요? <laughs> 얘는 어떻게 가? 아, 미치겠네. 아, 왜 또 이런 걸 왜 만드는 거야? 아, 됐어. 아, 진짜 제발 좀. 제발 좀. 제발 좀. 제발 좀. 아니. 아. 아, 진짜. 다 깬 줄 알았는데. 다시, 다시, 다시. 아니. 아, 저기서 어떡해요. 아, 미치겠네. 여기까지 그래도 조금 익숙해져서. 아, 안 익숙해졌네. 셋, 넷. 여기까지는 이제 왔어요. 문제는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아! 왜 머리가 들어갔잖아요. 결승선에. 시. 하나, 둘, 셋, 넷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와, 진짜 드디어. 오셨어요. 170회. 와, 진짜. 이 와중에 15초 기록 세우신 분이네요. 아, 드디어. 아, 왜 바다로 왜 돌아가 도대체. 이거 또 어떻게 가? 어? 응? 어떻게 가죠? 왜 안 가? 왜 안 가? 왜 안 가? 왜 가라앉아? 이거 어떻게 해요? 어떻게 가? 아이고.
어떻게 가? 도대체. 이렇게 날라가? 안 되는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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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, 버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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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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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마음대로 안 돼요. 왜 여기서 왜 쿵쿵이야? 아, 왜 안 가? 응? 아, 왜 안 가냐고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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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쿵. 뭐야, 여기 뭐 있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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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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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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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왼쪽 먼저 가야 되는데. 됐다. 아니, 아니. 왜 앞으로 안 가? 됐어. 아휴. 아, 여기서 어떡해. 쿵쿵쿵. 가요. 어떡해, 어떡해. 헐? 다시 안 와요? 여기서? 저렇게 가버리면은 얘는 어떻게 가요? <laughs> 얘는 어떻게 가? 아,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해요? 어? 빠져 죽어야 돼. 아.
있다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내 의지랑 상관없이 강제로 출발. 미리 앞서갔다. 미리 앞서갔다. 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시간이 많이 늦어져가지고.